안녕하십니까, 불제입니다. 오늘 날짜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입니다. 자, 여러분 사과 상태를 보겠습니다. 지금 구월 이십사일의 사과 상태입니다. 제가 삼월 이십사일부터 대만 백 일 실험 사과를 한번 보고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해보자 해서 지금 시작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삼월 이십사일이면 현재 지금 저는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러면 대만은 백 일인데 백 일 되었을 때 사진을 한번, 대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만 백 일차. 자, 이게 대만의 백 일 동안 사과 실험한 상태입니다. 가운데 아미타불 적혀있는 사과는 양호하고 나머지 적혀있지 않은 사과는 이렇게 많이 썩었습니다. 백 일이면 삼 개월입니다. 근데 저는 두 배, 지금 육 개월이 됐는데 현재 사과 상태가 이렇습니다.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예. 아, 아미타 부처님의 염불하고 있는 방이니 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백 일 된 대만 사과와 육 개월, 그러니까 삼 개월 된 대만 사과, 그리고 육 개월 된 우리 한국의 사과 상태입니다. 제가 실험한 상태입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오늘은, 오늘은 왜 우리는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해야 하는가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왜 스님들이 출가를 할까요? 왜? 망상과 자극으로부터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맛으로 느끼는 것, 귀로 듣는 것, 생각하는 것, 이 모든 다섯, 여섯 가지, 다섯 가지 감각기관으로부터 차단하기 위해서 산으로 들어가고 머리를 깎고 완전 그것을 차단해야, 그 망념으로서 벗어나야 나를 오로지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어떻게 보면 출가라는 것은 차단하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이렇게 많이 부흥을 할까요? 교회는 어떻게 보면 목사님이 직업을, 직업이라 할 수 있지만 결혼도 하고 아기도 놓고 일반적인 우리 일반인 같은 생활을 합니다. 그들은 일요일만 되면 모여서 노래를 부르고 그 다음에 찬송가를 하고, 어, 성경을 읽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계속 어떻게 보면 이 믿음이란 것을 끈을 놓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세뇌적인 교육으로서 계속 주말마다 나 홀로 안 되니, 나 홀로 하다 보니까 뭔가 이게 마음을 잡을 수 없으니 단체가 모여서 계속 그 단체의 힘으로 연대해서 나가기 위해서 매일마다 일요일마다 와서 찬송가 부르고 성경 읽고 그 마음을 다독입니다. 믿음을 가지자고. 만약에 불교도 그런 식으로 했다면 아마 기독교보다 더 부흥을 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불교는 그렇게 단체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 아, 나를 찾기 위해서 그게 어느 정도 그 기독교식 방식은 좀 우리 수행에 맞지 않다는 거죠. 왜? 나를 찾고 나를 돌아보는데 단체가 있으면 그 나의 고요한 나의 그 참모습을 찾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홀로 고요히 있으면서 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체 운동을 하면 나라는 것이 부각되지 않, 않지 않습니까? 단체 운동을 하면 단체 운동에 대한 그 파워, 에너지가 나오지 단독 혼자로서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하는 뭐 유도나 뭐 혼자 하는 뭐 태권도 시합이나 이것은 나라는 것이 돋보이지만 단체적으로 한 축구, 야구 뭐 몇십 명이 하는 그런 것은 내가 부각되기가 어렵습니다. 마찬가지 불교 수행도 오롯이 나를 바라보기 위해서는 나 홀로 있는 것이 오히려 수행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 마장이란 것이 여러분 그렇게 쉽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 아십니까? 각설이 노래 중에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이게 뭘까요? 마장입니다. 마장은 죽지도 않고 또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마장을 차단하기 위해서 출가를 합니다. 출가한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 혼자 있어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안 재우고 연비로 태우고 손가락까지 우리가 불 태우지 않습니까? 안 먹고 우리가 장자부를 안 자고 그렇게 해서 모든 것을 한번 통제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안 되면 또 무엇을 합니까? 하안거, 동안거, 거기에서 더 더 더 더 완전히 고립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이게 어려운 것입니다. 나를, 나를 찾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도 마지막에 사바세계에 오셔서 깨달을 때, 마지막 깨달음을 얻을 때 마장이 왔다 하지 않습니까? 그 마장을 극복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깨달을 수 있다 없다 하는 그 마장에서 마지막에 수행 단계에서 석가모니 부처님도 극복을 하셔서 깨달았다 합니다. 이야, 부처님의 단계까지 간 그 마지막 이, 이것만 넘으면 부처님이 되는 그 단계까지 왔는데도 마장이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장이 얼마나 끈질긴지 죽지도 않고 또 왔냅니다. 그런데 우리 일반인들이 그 마장이 쉽게 우리가 된다고 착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러나 중생은 이런 경전을 읽거나 뭐 기타 수행하는 것을 안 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왜? 차라리 이거라도 해서 이거라도 해서 다음 생에 또 불교의 연을 맺으니까요. 그러나 우리 이 불교 수행하는 분들 중에 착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조금 뭔가 되면 이것에 도취하고 착각해서 무언가 크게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마장은 정말 끈질기게 옵니다. 그래서 앞에 말했다시피 출가한 이유는 모든 것을 보는 것, 듣는 것, 이것이 내 수행에 방해가 됩니다. 보면 또 보는 대로 자극이 오고 들으면 들은 대로 자극이 오니까 그 모든 자극을 차단하기 위해서 하고 그것도 안 되니 동한 거, 하한 것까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장은 이만큼 우리 중생에게 힘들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미타 부처님께서 그것이 안 되니 극락으로 오라고 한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에 와서 성불하라고 한 것입니다. 내가 수행을 해보니 힘들더라. 아유, 우리 어여쁜 중생들아, 그렇게 힘들게 해서는 너무 오래 걸린다. 여기로 오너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